킬러란 뭔가요? 또 헌터란 뭔가요? 킬러와 헌터란 직업이 실제로 존재하나요? 존재한다면 어느 나라에 있나요? 그리고 만화나 영화에 나오는 것 같이 사람을 죽이고 그러나요? 또 마지막으로 킬러, 헌터를 직업으로 하려면 어떤 것을 늘 갖추어야 하나요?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어 말 그대로 킬러란 살인자, 헌터란 사냥꾼이라는 뜻이잖아요. 헌터는 일반적인 사냥꾼, 토끼 잡고 사슴 잡고 그런 을 일컫는 말이 되지 않을까요? 헌터 엑스 헌터의 영향을 많이 받으신 것 같은데요. 헌터라는 직업은 그냥 일반적인 사냥꾼을 일컫는 말일 듯. 하, 지, 마, 킬러는 진짜로 있습니다. 대표적인 킬러로는 미국 라스베가스의 마피아가 있습니다. 조직이라고 해야 할까요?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